그런데 갑자기 한 손이 나를 어루만지면서 떨리는 손과 무릎을 일으켰다. 그가 내게 말하였다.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제 내가 네게 하는 말을 주의해서 들어라. 너는 일어서라. 지금 나를 네게로 보내셔서 이렇게 왔다. 그가 내게 이 말을 할 때에 나는 일어섰으나 여전히 떨렸다. 그가 내게 말하였다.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 일을 깨달으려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여지기로 결심한 그 첫날부터 하나님은 내가 간구하는 말을 들으셨다. 내가 간구하는 말에 응답하려고 내가 왔다. 그러나 페르시아 왕국의 천사장이 스무 하루 동안 내 앞을 막았다. 내가 페르시아에 홀로 남아 있었으므로 천사장 가운데 하나인 미가엘이 나를 도와주었다. 이제 내가 마지막 때에 내 백성에게 일어날 일을 깨닫게 해주려고 왔다. 이 환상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보여주는 것이다. 사람처럼 생긴 이가 다시 나를 어루만지시며 나를 강하게 하였다. 그리고 그가 말하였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평안하여라. 강건하고 강건하여라. 그가 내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내게 힘이 솟았다. 내가 말하였다. 천사님이 나를 강하게 해주셨으니 이제 내게 하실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서 주인공이 이런 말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공감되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마음을 빼앗기지만 때로는 보이지 않는 것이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수 없듯이 세상의 이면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은 보이는 것보다 우리가 보지 못한 것에 영향을 더 많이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하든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그 너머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고 기도의 응답도 즉시 나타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일도 일어나고 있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어느 날 다니엘은 특별한 환상을 보고 그 의미를 깨닫기 위해 기도하며 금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십일 일이 지나도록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다리고 또 기다렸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천사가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 일을 깨달으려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여지기로 결심한 그 첫날부터 하나님은 내가 간구하는 말을 들으셨다. 내가 간구하는 말에 응답하려고 내가 왔다. 신기하지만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다니엘이 금식하며 기도하는 이십일 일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천사는 이미 기도의 첫날부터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었기에 다니엘은 마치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결과가 빨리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힘들게 하는 일을 계속 끌어안고 있기가 버겁기 때문이죠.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 삶의 방향을 찾기 위해 고민하는 사람 모두 어떤 형태로든 응답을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언제나 즉각적이지 않습니다. 신기하게도 간절히 바랄수록 더 늦게 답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불안해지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이미 응답이 시작되고 있었음을 깨닫습니다. 성경은 다니엘이 응답을 받기까지 이십일 일이나 걸린 이유를 페르시아의 천사장과 싸웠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페르시아 왕국의 천사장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움직이는 힘을 의미합니다. 즉, 다니엘의 기도 응답이 도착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방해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성적인 신앙을 가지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정신승리 혹은 맹목적인 신앙처럼 느껴질 수 있는 맥락일 수 있습니다. 물론 신앙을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려는 시도는 신앙의 영역을 삶의 전반으로 확장시키기에 좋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경시하는 태도는 그리스도의 믿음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의 활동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 모두의 삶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 기도의 방향과 목적이 개인을 위하지 않고 뭇 생명들을 위하는 것이어도 응답이 더디게 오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은 그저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견디며 변화하는 우리의 내면을 포함합니다. 때로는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단단해지고 삶을 바라보는 시야가 깊어집니다. 그러므로 응답이 늦어질 때 그것이 이유 없는 지연이 아니라 우리가 더 성장하는 과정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독일 철학자 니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망치로 철을 두드릴 때 눈앞에 보이는 것은 작은 불꽃뿐이지만 사실 변화는 보이지 않는 철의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현실 너머의 세계를 인식하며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다니엘은 보이지 않는 응답을 끝까지 믿었고 그 믿음은 결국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과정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면 우리의 삶은 더 깊이 있는 확신 위에 서게 됩니다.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그것이 곧 외면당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이미 응답이 오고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평안하여라. 강건하고 강건하여라. 눈앞의 현실이 흔들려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응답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또 강하십시오.
하나님, 때로는 기도의 응답이 더디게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응답이 시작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가 쉽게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기다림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고 단단해지게 하시고 눈앞의 현실이 흔들려도 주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인내를 배우게 해 주십시오. 아멘.